안녕하세요. 카페창업 이런 건 몰랐지 크레이저커피 대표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저희 안산 신길점 음, 오픈하는 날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원래 오픈 일자가 되게 미뤄졌어요. 아마 제가 자가 건물 같은 경우에는 준공 일자를 많이 못 맞추기 때문에 항상 일정을 넉넉하게 이 조율을 하라라는 말씀을 한번 몇 번 방송에서 드렸을 거예요. 여기가 지금 딱 그런 케이스인데 준공일이 굉장히 늦어졌어요. 계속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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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어, 오픈 날이 갑자기 잡혀지고 그 그러다 보니까 포스, 신용카드 이제 대리점, 가맹점 등록을 좀 이, 하는 게 늦어지다 보니까 이제 늦, 뭐 가오픈 상태로 계속 유지를 하다가 오늘에서야 이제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어, 자가 건물 같은 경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 준공 일자가 항상 정확하게 맞춰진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전 진짜 거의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시간을 넉넉하게 좀 생각하시고 어, 좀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 이제 오픈하는 거 같은 경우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오픈 이벤트를 요 두 가지 정도로 많이 해요. 아예 한 두세 시간 정도 이제 무료 행사도 하고, 그 다음에 size up 행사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한 일주일 정도로 해서 손님들이 초반에 어, 우리 커피를 맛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려고 하죠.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이 영상에서는 이제 자가 건물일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제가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자가 건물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카페 매출도 중요하지만 어, 부동산 가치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여유 공간들, 짜투리 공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테라스를 만들고 있죠. 이제 정원을 만들어서 밤에 여기 조명 들어오면 되게 예뻐요. 그 바깥에 스피커까지 구비를 해뒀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 이런 가을이나 봄 아니면 초겨울까지는, 초겨울, 초겨울은 좀 춥죠. 그 춥지 않은 기간이나 아주 덥지 않은 기간에는 이런 식으로 밖에서 사람들이 머무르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고요. 아, 그럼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음. 예, 지금 손님들이 계속 있어서 어, 일단 바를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여기는 바가 이제 좀 좁아서 실제로 큰 매장이 아니에요. 규모가 큰 매장이 아니라서 이렇게 좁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정리를 머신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빼놔서 이 뒷공간에 이 부족한, 되게 부족하잖아요. 지금 보시면 되게 부족한 공간을 앞쪽으로 빼서 이렇게 여유롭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은 황인정 대리가 나와서 업무를 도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요 뒷공간에 이제 창고식으로 여기서 이제 사이드 메뉴나 이런 걸 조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빙수기계도 갖다 놨죠.
자, 한번 보시고, 음, 그래서 공간은 널찍하게 구비했고요. 햇빛 들어오는 걸 좀 막기 위해서 아침에 이렇게 커튼을 이렇게 살랑살랑한 느낌의 커튼을 이렇게 좀 뒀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도가 굉장히 높은 등을 잘못 다는 바람에 여기 띠를 둘러서 조도를 낮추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저기 보면 되게 환하죠. 그 나중에 보면 밤에 보면 이게 환해 보이긴 하지만 눈뽕 맞는 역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벽 쪽에 이런 공간들 같은 경우는 액자를 둬서 소품들을 이용해서 이게 인테리어를 마무리를 했고요. 여기 아쉬운 게 한 요 정도쯤에 이 미끄러지지 않는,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걸 좀 달아줘야 좀 좋다고 볼 수 있죠. 음. 여기도 유리로 한 걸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자, 이 층 부분도 매장이 좋아서 여기는 바를 안 하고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공간 처리를 했죠. 그 손님들이 계셔갖고 찍질 못하겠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쭉 옥상으로 올라오면 여기는 제일 압권이 옥상이죠. 옥상을 루프탑 형식으로 꾸몄습니다. 벌써 손님들 계시네요. 여기 사장님들 계시네요. 사장님들 계시네. 사장님들. 장사는 안 하시고, 장사는 안 하시고 여기서 밑에 손님들 계속 있는데 인사 좀. 잠깐만요. 아, 안 돼. 지금 저희 직원과 여기 계시는 사장님의 따님이 열심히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냉장고에 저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재료 수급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요. 음. 여기가 공간이 넓으면 이 뒤쪽 바에서 다 작업을 하는데 공간이 좁기 때문에 앞쪽 바에서도 작업을 이렇게 해버리고 있어요. 예. 잠깐만요. 어제 어땠어요?
아, 오늘 너무 바빴어요. <laughs> 아, 너무, 너무 바빴어요.
<laughs> 왜냐면 일요일 날 가오픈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원을 못 나왔거든요. 그래서 진짜 너무 바빠갖고 어제 좀 약간 헤맨 것 같아요. 그 초반에 헤매진 않았죠?
아, 어제요? 아, 어제 하나도 안 헤맸어요. <laughs>
아, 스스로 헤매지 않았다고 하는데 저는 약간 보여요. 지금 약간 보니까 우왕좌왕하는 게 좀 보이긴 한데.
아, 요만큼 헤맸어요, 요만큼.
<laughs>
아, 이거 그냥 이거.
예. 지금 이렇게 나갔는데 어제 어땠어요?
어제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주문이, 주문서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뭘부터 해야 되나 머리는 아프고요.
그 연습 좀 하지 않았어요?
<laughs> 네, 했, 했는데요. 이게 어, 너무 아, 그러니까 옆에 도와줄 사람, 그러니까 익숙한 사람이 없으니까요.
그,
좀, 어, 멘붕이 오더라고요.
아, 멘붕 오죠.
왜냐면 옆에 익숙한 사람이 있으면 뭐 해라, 뭐 해라 이렇게 지정해주면서 하, 하니까 좀 편한데, 이거 제가 지정해서 이렇게 해, 해야 되니까, 어, 도와주는 거랑 뭔가 직접 하는 거랑 다른 것 같아요.
어. 그쵸. 어. 아, 우리 이해해요. 왜냐면 우리가 보통 가오픈 때 이렇게 밀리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어, 그래서, 아니, 그래도 다행히 어제 좀 아시는 분 오셔가지고 좀 늦게 나와도 이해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좀 다행, 예.
음, 다행이네. 다행이네.
어제 혼자 일했어요?
아, 엄마랑 같이 했는데요. <laughs> 어머니 약간 포스 아직, 포스는 잘 못 보시고 그래가지고.
혼자 다 했구나.
아, 혼자 다 하진 않았어요. 엄마가 많이 도와주셨어요.
<laughs>
<laughs> 어머니가 많이
어머니 이 방송 보시면은 예.
아, 아, 우리가 가정의 분란을 일으키는 방송이구나.
도와주셨어요. <laughs> 없었으면 절대 못했죠.
<laughs> 승규, 네가 봤을 때도 사실 우리가 나와보면 이렇게 우리가 직접 뭐 옆에 있어 보면 다 보이는데 지금처럼 사실 우리 외대에서도 연습 좀 했잖아요.
아, 엄청 많이 했죠, 저.
어, 엄청 많이 했는데도 지금 혼자 하다 보니까 헤맸다는 거잖아요. 어. 지금 잘하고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나?
아니, 근데, 아, 오늘은 좀, 어, 그러니까 같이, 그러니까 좀 같이 일하는, 혼자 하면 좀 잘해요.
아. <laughs> 승규, 네가 봤을 땐.
<laughs>
어, 뭐 일단 뭐 주문이 들어오면 저희가 다 하니까 <laughs> 이게 뭐
<laughs>
아니 뭐 일단 뭐 주문 들어오면 일단 만들고 있으니까 그 황- 황인정 대리가 일단 만들기 시작하니까 뭐 이게 잘하고 말고 판단을 어, 잘할 수 있겠죠?
어. 어.
<laughs>
혼자 하면 잘해요.
자, 이, 자, 인정이는 자, 보고 있으면 교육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아, 혼자 하면 잘하신답니다.
둘 다. 승균이하고 둘 다 교육을 많이 하고 있는데, 둘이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안산 같은 경우는 좀 어떤가? 잘 했던가?
어, 네, 나름? <laughs> 나름 잘 따라오셨어요.
나름? 야, 없다 치고. 어, 없다 치고.
어, 잠깐 귀 좀 막아봐요. <laughs> 근데 확실히,
<laughs> 가까이.
아, 두 번째, 세
어,
나,
번째는 인정이가 있지.
어,
근데 확실히 근데 분위기 자체가, 그러니까 전주님들 이렇게 교육하다 보면은 그 이제 따님분 있는 매장들이 많거든요, 저희가.
어.
확실히 분위기 자체가 좀 달라요. 그래서 조금 많이 따라오시기도 하고 조금 하시려고 하는 열정도 많고.
아. 좀 답답한 사람들이 있잖아.
아우, 많죠.
아니,
차마 제가 언급은 못하지만 안산은 아니에요.
<laughs> 어떠냐?
안산은 아니에요. <laughs> 안산은 아니에요.
<laughs> 근데 교육을 하다 보면 그런 게 사실 현장 나가서 걱정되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 사실.
다행히. 아, 이렇게 오픈하셔도 괜찮을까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게 얘기해주고 싶은 게 바로 이런 거야. 그렇게 교육을 지금 많이 했는데, 아, 외대에서도 교육하고 현장에서도 하고 옆에서 거의 붙어서 우리 황희정 대리하고 정성민 팀장이 붙어서 했는데도 실전에 오면 헤매잖아요.
해도 해도 모자라고. 근데 원래 그런 거예요. 원래 그런 건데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지.
아, 근데 모질라도 하다 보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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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이게 좀 익숙해져가지고,
몸에 익어야 되지. 예. 예. 예, 예.
익숙해져서 좀 모질란 것 같아도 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치. 오케이.
아, 아, 이게 지금 이렇게 미숙한데 해도 될까 걱정이 되게 많아서거든요. 저 막, 어, 포스도 막 원두 선택하라고 하는데 설명해야 되는 것, 같- 처음부터 그것도 멘트를 선, 그러니까 연습을 했는데도 어버버 거리는데 그게 한 두세 번만 하면 금방 익숙해져서
그치. 그치.
괜찮아요.
우리도 처음에 원두 선택하게 하는 게 제일 힘들었다니까.
네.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정말 힘들어. 그게. 그건
저 멘트도 막 준비하고 머릿속으로 했는데 하는 말만 계속 하더라고요, 근데.
예.
<laughs> 네.
이게 사실 따지고 보면 포스 주문 받는 게 정말 힘든데 사람들이 그걸 모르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이게 막, 뭐, 아이스 핫 이런 거 음료가 한 아이스만 되는 것도 있고 사이즈가 한 사이즈 one size인 것도 있고 이게 종류가 여러 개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복잡한데
그치. 하, 원래, 원래 그런 거예요. 포스부터 시작이야. 포스부터.
맞아요.
항상 포스부터.
음료는 그냥 레시피대로만 만들면 되는데 네, 포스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죠. 예. 근데 재밌어요?
네.
아, 재밌으니까 다행이다.
<laughs>
우리 장사 잘 되면 재밌어요.
아, 네. <laughs> 아, 안 되면 재미없어져요?
<laughs> 장사 잘 되면 재밌어. 어, 안 되면 막 속상하다니까.
아.
<laughs> 예, 이 정도로 한번 마치겠습니다. 예, 이 카페 오픈이라는 게 참 쉽지 않아요. 근데 제가 지금 약간 느끼는 게요. 좀 코로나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이 경각심을 좀 약간 낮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지난주부터 우리가 코로나 이 점 오 단계가 지나고부터 지금 카페 매출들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다 오르고 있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가오픈 단계인데도 진짜 예상 매출 다 왔어요. 저도 깜짝 놀랐죠. 여기는 원래 좀 제가 사장님 걱정하시는 것보다 잘 될 거라고 얘기는 했지만 어, 생각보다 더 잘 되고 있거든요. 이미 평소에 했던 우리 평일 목표 매출은 그냥 가오픈 상태에서도 이미 훌쩍 지금 넘었고, 오히려 목표 매출로 좀 한 삼 개월 동안 목표 매출로 잡았던 거를 지금 가오픈 기간에 이미 다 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이제 카페 가는 거에 대해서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코로나에 대한 그런 안전에 대한 약간 불감증이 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좀만 더 시간이 지나고 하면 아, 좀 백신이 나오고부터는 오히려 소비 심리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다만 지금 단계에서 제 생각은 너무 쉽게 오픈하는 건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절대 안 되고 지금 풀린다고 해서 그 약간 우리가 더 조바심, 창업하는 거에 있어서 조바심을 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긴 호흡으로 좀 장기적으로 간다는 생각을 하고 지금 단계에서는 오히려 지금 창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지금은 어 연습을 하고 몸에 체득화시키는 그런 부분으로 좀 창업 준비를 해 나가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도 아까 그 인터뷰하는 거 보셨죠? 따님도 저희 외대 매장에서 진짜 좀 많이 일을 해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주체적으로 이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잖아요. 힘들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좀 장기간 여러분들이 오랜 시간 이렇게 좀 운영 준비, 창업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오늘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